예, 구형 메타늄 MG 모델입니다. 제가 오버홀 작업하고 전체적으로 점검하겠습니다. 릴링이 좀 많이 무거워요. 지금 현재 보면 무겁고 지금 소음도 좀 나고요. 예, 좀 덜덜거리는 느낌도 있거든요. 예, 안에 내부 상태는 구리스는 거의 다 경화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. 일단 제가 오버홀 작업하면서 다 점검하겠습니다. 예, 세척 작업 완료했고요. 뭐 연식은 오래됐지만 기어들은 뭐 그렇게 썩 나쁘진 않습니다. 약간의 마모 말고는 대체적으로 양호해 보이네요. 예, 피면 기어도 마찬가지입니다. 약간의 마모 말고는 뭐 따로 스크래치가 있거나 그렇진 않습니다. 제가 베어링은 점검을 해보니까 센터 베어링하고요, 핸들 베어링 불량입니다. 이건 센터 베어링입니다. 깔깔깔하죠. 그리고 이거는 이제 핸들 축에 들어가는 베어링입니다. 마찬가지로 소리가 많이 나죠. 그래서 일단 이 두 개 베어링은 불량이기 때문에 이거 교환하고 그래서 제가 마무리하겠습니다. 예, 작업 완료했습니다. 예, 이제 해당 소음 전혀 없고요. 릴링 아주 좋습니다. 예, 베어링 핸들 축하고요. 이 센터 베어링하고 교환됐습니다. 작업 완료되겠습니다.